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가진 궁금증이 한 가지 있어서, 몇 가지 있어서.
예, 예.
저도 이제 기자고 정치부 하면서 매일 이제 뉴스들을 막 소비하고 <clears throat> 이걸 많이 보는데, 근데 한 대표님 보면 진짜 하루에 얼마나 이걸 하는지 기자들보다 더 빠르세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뉴스에 대해서 이게 접촉하고 하는, 판단하고 하는 게 주로 어떻습니까?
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는 국민 위주고 민심 위주로 정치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그 민심이 이미 다 발현된 다음에 그거 따라가면은 그거는 늦습니다.
네.
민심이 움직이려 하고 민심이 그동안에 갖고 왔던 방향에서 그 앞장서서 여기다라고 깃발을 들어드리고, 그리고 여행사 가이드 하듯이 깃발 들고 지금 이거 생각하고 계시죠?
음. 음.
이리로 와주세요. 제가 티켓팅은 다 해드릴게요.
네네.
이게 저는 현대 정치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.
그러려면 부지런해야 하죠.
음.
부지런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 근데 제가 원래 좀 게으른 편이어서 <laughs> 좀 괴롭긴 한데, 예, 보수 정치가 지금 필요한 것은 부지런함과 성실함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아, 아니, 한 대표 게으르다 그러면 저는 뭐가 됩니까, 이게. 네. 네.